옛날 조선시대에 뛰어난 학자이자 시인인 김시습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지혜로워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김시습은 글과 시를 통해 세상의 진리를 탐구하며 불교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음의 평화와 깨달음을 찾기 위해 불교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어느 날 김시습은 깊은 산속을 거닐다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 앞에는 금덩이가 놓여 있었고 그 금덩이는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금덩이를 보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곧 그는 금덩이가 가져올 세속적인 유혹과 번뇌를 깨달았습니다. 김시습은 금덩이를 집어들지 않고 그저 바라보며 잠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금덩이가 가져올 유혹을 단호하게 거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김시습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보배는 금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와 깨달음이다. 그는 금덩이를 뒤로 한 채 길을 계속 걸어갔습니다. 그 후 김시습은 산속에서 더욱 깊은 명상을 통해 마음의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금덩이의 유혹을 이겨내고 더욱 구도자의 길에 매진했습니다. 김시습의 지혜와 결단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그의 깨달음을 배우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김시습은 사람들에게 세속적인 유혹을 이겨내고 진정한 깨달음을 찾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었습니다. 그의 가르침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세속적인 욕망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김시습은 자비와 지혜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김시습의 가르침은 세대를 거쳐 계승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와 지혜는 여러 모양으로 전해져 내려왔고 사람들은 그의 깨달음을 본받아 살아갔습니다. 김시습의 생애와 가르침은 조선시대 불교 역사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깨달음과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김시습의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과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지혜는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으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